제발.
야!
어.
아유! 밀어! Nice block!
좀 넣어라.
Oh my God!
나이스!
한 방에 뚫렸어, 한 방에! 너무 쉽게 벗겨졌다! 뺏으려고 하지 마! 뺏으려고 하지 마!
야, 박스! 박스!
영원히 인규도 리바 들어와줘! 짧아. 뛰어간다!
들어갔다! 와, 씨발. 좆된다.
에이, 손질! 손질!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됐다, 됐다.
제발! Good D, good D!
나이스!
수비 좋았어.
아유.
이분도 또 뒤, 뒤 패스가 뒤로 들어갔어. 시원히 뒤로.
오!
야, 어때, 어때?
나이스, 나이스.
상태가 말라서 다행이다. 헤이 헤이.
볼 잡아주고. 짱태 good 박스! 박스 좋아!
나이스!
와, 씨발! 와, 상훈이 형 수비 뒤진다, 진짜. 와, 골밑 저 땅은 압살하네, 그냥.
야야야, 영원아 집중해서 해.
다섯 개?
됐어, 왔다. 오!
너라!
내려, 일단 내려. 하나 잘라도 돼.
그 입에서 먹고 백 퍼센트 맞지?
왼피, 왼피. 됐어. 어, 이치훈 좋아. 됐다. 리바운드.
이십오 대 십일.
암태슛.
까베!
야야!
됐다, 됐어. 셋, 셋, 셋. 이노 셋. 뒤에, 뒤에 올라와.
급해, 우리 천천히 해요.
지훈이 형 힘좀 바꿔줘. 지훈이 형 바꿔줘.
요한이 아직 있잖아. 기현이 있다.
기현아,
기현아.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해야 돼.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요. 잠깐, 잠깐.
괜찮아, 태현, 샷.
어. 천천히 해. 급한 거 상대해요.
오! 오! 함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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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사이드, 사이드, 영아. 여기, 여기, 여기.
힘든데? 됐어, 됐어.
박스, 박스.
인규야 나와봐. 와, 나이스!
한 번 더!
상훈! 영원, 영원, 영원!
어? 저기가 저기가
또 잡아.
기현이 또 구점 타는 거 아니야? 얼마 안 남았.
들어가면 들어가면
한 쿼터 들어가. 일단 일단. 됐어, 베이스 주지 마. 베이스 주지 마. 됐어, 박스야.
아이고야.
손! 손!
야야, 볼 받아.
슛이 존나 좋아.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진짜 알아?
시간 간다.
진짜 알아?
저 중학교 삼 학년 때 좀
뒤!
어, 됐다, 야, 됐다.
빼, 빼, 빼! 지금 힘들어.
야, 혼자야, 혼자.
안돼 안돼, 뺏지 마.
뺏지 마, 뺏지 마!
됐어, 상훈이 형. 박스야.
빼마! 지훈, 지훈!
고생하셨습니다.
십삼 점 차에 육 초.
뭐야, 너무 멀어.